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좀 일찍 나오는 바람에 화장을 다 못하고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마저 해야 돼가지고 이제 예쁘게 화장한 얼굴로 다시 인사를 드릴게요. 연장할 때는 몰랐는데 진짜 마스카라 할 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저는 조만간 다시 연장을 하려고 해요. 너무 오래 걸려요. 확실히 마스카라 하니까 달라졌죠.
짠! 이렇게 화장을 다 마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일찍 나와야 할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화장을 다 못한 상태로 와서 이제 다 하고 돌아왔는데요. 오늘은 10시 30분부터 예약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전까지 할 일 좀 다 하고 일을 하러 다시 돌아올게요. 이따 봐요.
여러분들 식사는 하셨나요? 오늘 오후는 좀 한가해요. 중간 타임 손님이 캔슬이 되는 바람에 해야 할 거는 많은데 뭐부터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 밥을 먼저 먹고 왔는데 이제 뭘 하면 좋을까요? 뭐 하지? 다음 주에 오시는 손님이 캐릭터 스티커를 예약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그거를 그려볼게요. 같이 보러 가실래요? 짠! 이렇게 해서 지금 완성이 되었고요. 예약 주신 거는 총 2개여서 이어서 마저 하나 더 그려볼게요.
오늘도 모든 예약이 다 끝났습니다. 중간에 시간이 붕 뜨긴 했었지만 그래도 알차게 보낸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하고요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? <laughs> 저는 오랜만에 약속이 있어서 이제 퇴근을 해볼 거예요. 이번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안녕!